한국 역사상 최악의 금융 리스크가 바로 새마을금고인 이유가 뭐냐? 오 년도 못 버티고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절반 이상이 이미 부실금고인 상태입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 진짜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식하자 김피비입니다. 새마을금고 이백오십조 대공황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새마을금고의 상반기 순손실이 일조 삼천이백억 원을 기록했는데 연체율 팔 점 삼칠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뭐 이런 이제 기사들이 계속해서 또 나오고 있어요. 작년 예금 기준으로 새마을금고의 예금 규모는 이백오십조 원입니다. 만약에 새마을금고가 문제가 터지게 되면 우리나라에 이백오십조 원짜리, 최소 이백오십조 원짜리 리스크가 터지는 건데, 한국 역사상 최악의 금융 리스크가 바로 새마을금고인 이유가 뭐냐? 바로 쭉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새마을금고의 순손실이 일조 삼천이백억 원을 기록했는데 이게 왜 문제냐면 지난 연도 상반기 동기 대비해서 오히려 손실이 확대가 됐습니다. 근데 원래 새마을금고는 지금 적자를 개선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언론에서 봤는데 오히려 일 년 동안 적자가 확대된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냐면 이천이십사 년 말 결산 경영공시 기준으로 새마을금고의 자본금을 보게 되면 팔 점 구조 원입니다. 즉 이렇게 지금 일 년 단위로 조 단위로 지금 계속해서 손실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 조 단위 손실 나는 것들이 계속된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으로 운영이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예금했던 이백오십조 원이 지금 문제가 터지게 생긴 이백오십조 원짜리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큰 리스크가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사를 자세히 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일 점 이조였던 손실이 작년 연말 기준 일 점 칠조 원까지 불었거든요. 그럼 이천이십오 년 올해 기준으로 일 점 삼조 원까지 기록했기 때문에 연간 이번 연도 연말쯤 되면 손실이 이조 원까지도 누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추세로 막 일 년에 일조 원, 이조 원씩 계속해서 손실을 보게 되면 이 자본금 규모를 고려해봤을 때 오 년도 못 버티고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새마을금고에서 어떤 특단의 조치를 하지 않으면 이거 그대로 이거 지금 새마을금고가 문제가 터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특정한 돈 어느 정도 자본이 모여있는 게 있는데 계속 이게 썰려나가고 있다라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새마을금고는 그래도 뭐 망하니 뭐니 해도 결국 망하면 예금자 보호 되지 않나? 결과적으로는 안 됩니다. 자, 한겨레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죠. 오늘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자, 올해 구월부로 예금자 보호 금액이 드디어 상향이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예금자 보호 금액이 오천만 원이어서 우리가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오천만 원까지는 은행이 망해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게 일억으로 늘었어요. 근데 새마을금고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은행이 아닙니다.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은행법의 보호를 못 받아요. 자, 새마을금고는 행정안전부에서 관리하는 은행이 아닌 금융기관입니다. 그래서 새마을금고의 예금은 새마을금고법령에 의해서 컨트롤 받는데 자체기금으로 보호를 하는 거지 새마을금고의 어떤 새마을금고와 예금자 보호를 법적으로 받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새마을금고 법령에 의해서 다른 금융기관들과 동일하게 오천만 원까지 보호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새마을금고에 관련된 법으로 보호를 받는 거지 사실은 국가에서 그 얘기하는 그 은행, 은행의 예금자 보호법이랑은 좀 달라요. 근데 어쨌든 보호해준다고 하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럼 현재 얼마나 적립되어 있을까를 보면은 조금 충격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예금이 최소 이백조 원 이상이거든요, 지금 새마을금고는. 근데 지금 예금자 보호준비금이 특별계정으로 봤을 때 이조 육천억 원밖에 없어요. 근데 대출은 백팔십조 원이 나가 있고 예금은 이백오십조 원입니다. 연에 조 단위 손실을 보고 있고 그게 오히려 적자가 확대되고 있는 새마을금고가 이 이조 원 가지고서 지금 전체 손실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요? 이조 원 가지고 이백조 원, 백조 원짜리 리스크를 막을 수 있냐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근데 심지어 이 적자가 계속 누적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겠죠. 이조 원 가지고 어떻게 이 수백조 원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궁금한 거는 왜 새마을금고의 부실이 개선이 안 되고 오히려 계속해서 악화가 되고 있을까? 이게 제일 이제 우리가 궁금한 사항인데, 지금 저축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속으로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데다가 연체율 떨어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좀 긍정적인 기사가 나왔어요. 사실 워낙에 저축은행들도 쌓인 부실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도 많아서 사실은 지금 부실 털어낸다고 이게 완전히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흑자도 기록하고 있고 연체율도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새마을금고는 지금 저축은행들이 이렇게 개선이 될 때 오히려 개선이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새마을금고가 손실을 보고 있는 확실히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부동산 경기 영향이에요. 저축은행들은 사실은 부동산 대출을 똑같이 했지만 저축은행들은 저런 걸 컨트롤해서 지금 개선을 하고 있는데 어, 새마을금고는 조금 더 부동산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인지 지금 부동산 경기가 나아지지 않으면 새마을금고의 손실은 계속될 거라는 이런 이제 전망을 높여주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이 살아나지 않으면은 지금 새마을금고가 위기가 잠식되기 아예 어려운 구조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새마을금고가 못 살아나고 있는 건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부동산 경기 지금 어떤 상황이냐? 부동산 경기 아직도 한파 상태입니다. 티비씨 자료 보면은 미분양 여파의 건설사 줄도산 역대 최다치다. 아이엠에프 이래로 외환위기 이래로 이 정도로 지금 건설사들이 무너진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경기랑 건설 경기는 아직까지 최악입니다. 한국 역사상 최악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오히려 위기가 심화되는 분위기까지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부동산에서. 건설 취업자 수는 이백만 명 선이 붕괴됐고 고용률 최고 실업률 최저라고 하지만 건설업 취업자 수는 십오 개월 연속 줄고 있습니다. 즉 주택 경기 침체랑 어, 이 부동산 프로젝트의 수익성 악화로 인해서 건설 경기랑 부동산 경기가 침체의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게 지금 계속해서 문제점이 이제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동산 경기는 안 살아나고 있어요. 그러면은 새마을금고도 지금 더 악화됐으면 악화됐지 더 좋아질 여력이 사실 많이 없다라는 거였죠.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 부동산 경기가 추가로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발간된 한국은행의 경제전망 보고서를 보게 되면 건설 투자의 이천이십오 년 예상 수준이 팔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라고 해요. 국내 성장률이. 즉 건설 경기는 추가 악화가 전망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새마을금고에는 사실 최악의 시나리오가 지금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한국은행에서마저도 건설 경기 앞으로도 당분간 안 좋을 것 같아 얘기하는 것과 다름이 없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최근에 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새마을금고 백육십오 곳 합병이랑 청산 대상이다. 부실금고가 빠르게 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역사상 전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부실금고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 정도 됐으면 사실 아 이게 새마을금고가 사실은 회신, 회생이 사실상 불가능한 수준이 아닌가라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사를 자세히 보게 되면은 새마을금고의 어, 우량 금고는 확 줄었는데 양호한 금고는 훨씬 숫자가 줄었고 삼 등급, 사 등급 경영 개선 권고를 받을 정도 수준인, 즉 어 너네 좀 금고가 지금 부실한 것 같아, 좀 이거 개선을 해 라고 하는 지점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삼 등급, 사 등급짜리 이제 개선 권고를 부여받을 만한 이런 금고 숫자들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늘었는데 지금 이 숫자를 비교를 해보면요, 전체의 지금 전체 새마을금고 지점의 오십오 퍼센트, 즉 절반 이상이 이미 부실금고인 상태입니다. 왜냐? 삼 등급 밑으로는 다 부실이거든요. 근데 삼 등급은 그나마 버틸만한데 사 등급은 그때부터 진짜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사 등급 되는 데가 백오십칠 개입니다. 천이백 곳 중에. 그리고 오백삼십팔 개예요, 삼 등급이. 삼 등급만 돼도 이미 부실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절반이 부실금고화 됐는데 이게 오늘 아침에 바로 이제 터진 문제가 아니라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는 이런 상태라는 겁니다. 전혀 개선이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새마을금고는 지난해에만 부실채권 전담 계열사에다가 오조 원 정도의 부실채권을 던졌어요. 근데 부동산 경기 살아나지 않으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 새로운 부실이 발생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미 부실이 이만큼 있는 걸 좀 털어냈어요, 자회사에다가. 근데 새로운 부실이 또 생겨서 지금 더 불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회생이 어려워지는 구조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부실 피에프 사업장 매각도 추진 중이지만 사업성이 불투명해서 매각이 빠르게 성사될 가능성도 적다. 지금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부실 채권 규모도 계속해서 늘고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새마을금고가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비리랑 사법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새마을금고에서 깡통법인 스무 개로 천칠백억 부당대출, 새마을금고 전 전무이사 건설업자 구속 칠백억 불법 대출, 대포통장 백이십육 개 개설해서 불법 조직에 제공. 이 정도면 전 범죄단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기사만 보면 새마을금고는 당연히 정상적인 업체인 게 맞지만 기사만 보면 무슨 불법 업체를 지금 설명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비리랑 사법 리스크가 기사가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 영상에 다 못 담을 정도고 지금 이 창을 꽉 채워도 부족할 정도의 기사들이 검색만 하면 쏟아집니다. 정말 저는 새마을금고가 너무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새마을금고가 올해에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대출 규제 위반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대출 가능 금액이 부족해서 대출 잔고가 안 나오는데도 특혜성 대출을 제공하는 이런 행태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이제 사람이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는데 아, 저 바뀔게요, 바뀔게요, 저 언젠간 변화하겠습니다 얘기만 하고서 바뀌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세요. 우리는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새마을금고가 계속해서 뭔가 문제를 개선하겠다, 부실채권 털겠다, 뭐하겠다 하는데 계속해서 문제점은 발생하고 올해에도 사법 리스크 터지고 계속해서 바뀌는 거 없이 적자가 더 누적되고 있습니다. 그럼 새마을금고를 우리가 앞으로 개선될 수 있는 회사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은 아 이거 아 쉽지 않겠는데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들 새마을금고가 망해서 잘못해가지고 망해버리면은 뭐 그 회사만 피해를 보면 상관이 없는데 새마을금고에 관련 법령에 보게 되면 행정안전부의 리포트를 보게 되니까 국가로부터의 차입금에 의해 보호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를 갖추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즉 새마을금고가 문제가 터져서 이백조 원 이상의 상당히 어떤 리스크들이 터지면은 국민의 세금으로 직간접적으로 해결될 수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래서 지금 새마을금고가 저렇게 그냥 이제 배짱 있게 행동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저는 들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 진짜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 어떤 회사에서 집단 지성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어요. 나쁜 쪽으로 집단 지성을 발휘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사법 리스크랑 문제점들이 터지고 있는 것들을 결과적으로 이렇게 내비두고 문제가 불어나고 있는 게 눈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종국적으로는 우리 아무것도 모르시고 계시는 국민들이 이거를 다 나눠서 우리끼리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게 전 굉장히 열이 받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새마을금고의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막 그 랄랄 아시죠? 랄랄 이명화라는 이제 부캐로 활동하시는 랄랄이라는 연예인분이 있는데 이분이 막 출연해가지고 이미지 변화를 시도하고 있어요, 새마을금고가. 그래서 친숙한 새마을금고 브랜딩을 하고 있고, 사실은 조회수가 구십칠만 회가 나왔고 그 이후로도 몇십만 회씩 나오고 있는데 바로 그 직전 영상들에서 막 몇백 회, 몇천 회밖에 안 나온 거 보면은 굉장히 지금 마케팅으로 히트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 조회수를 고려했을 때 지금 마케팅 효과가 상당히 큰 걸로 보여지는데, 사실 이렇게 본질적인 체질 개선이 안 되게 되면은 이렇게 마케팅을 해서 예금자들이 아무리 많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또 문제가 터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리스크만 커지지 않을까라는 조금 비관적인 이런 비판적인 시각을 갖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새마을금고가 어, 얼른 이제 뭔가 경영이 정상화가 됐으면 하는데, 이거는 뭔가 아예 지금 임직원을 싹 다 교체하지 않으면 애초에 체질 개선이 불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저는 듭니다. 저한테 새마을금고 행원 몇몇 분들께서 저한테 공포심 조장하지 말라면서 옛날에 새마을금고 영상을 몇 달 전부터 제가 올렸거든요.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셨던 적이 있어요. 제발 좀 그런 것 좀 그만 올려라. 우리 은행 안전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분들을 포함해서 새마을금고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분들한테 딱 하나만 여쭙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몇 달 동안 보여드렸던 새마을금고 관련 모든 자료들을 단 한 번이라도 본사 홈페이지 가서 검토를 해보셨나요? 하물며 챗지피티한테 피디에프 자료 올려가지고 이 회사 분석해줘라고 한 번이라도 말씀을 하신 적이 있나요? 새마을금고 리스크가 터지면요, 제가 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한국 역사상 최악의 금융사고입니다. 유례가 없었고 역사상 유례 없는 수준의 금융위기 리스크가 됩니다. 심지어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지금 개선이라도 되는 모습이라도 보이잖아요. 근데 같은 상호금융권인데 새마을금고는 오히려 악화돼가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요? 저도 새마을금고가 별탈 없이 지나가길 바라지만, 왜냐? 별탈 없이 안 지나가면 국가적 차원에서 수습이 매우 어렵습니다. 몇십조 원 규모의 아이엠에프 이래 가장 최대 수준의 추경을 해가지고 돈이 들어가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선 유례 없는 금융위기 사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마을금고 하나 터지면 딴 데로 다 터지거든요. 근데 제가 삼 년을 지켜본 결과 호재보다는 악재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 새마을금고 관련된 이 이슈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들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고요.